반갑습니다. 양봉남입니다. 10월 26일자로 상승 기대감이 큰 코인 6가지를 소개시켜드렸고, 이더리움클래식, 도지코인, 트론, 리플, 에이다, 샌드박스, 이때 구매하신 분들은 모두 수익권이실 겁니다. 저는 정말 자리가 좋을 때 스윙 관점으로 매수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거의 잡지 않고 매수합니다. 물론 흐름이 이상하다 싶을 때는 손절을 치겠죠. 엔간하면은 데이 트레이딩 할 때만 손절 라인을 잡습니다. 지금 메이저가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. 그 움직이지 않던 이더리움 클래식도 지금 살짝 상승을 주고 있죠. 라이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이제 이거를 시작이라고 보고 있으나 지금 메이저 코인이 너무 올랐다고 느끼면서 신규 진입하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계실까봐 새로운 코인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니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카바라는 코인입니다. 이 코인은 DeFi 코인이며 DeFi meta가 돌아올 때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. 비트코인의 하락장 이후에 상승을 줄 때 리플과 에이다를 따라서 큰 상승을 보였던 종목입니다. 저도 그 당시에는 어떤 코인인지 모르고 매수하지 않았는데 지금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입니다. 신규 진입하기 절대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입니다. 시간은 조금 길게 잡아야 할 수도 있지만 손절 자리는 짧고 먹을 수 있는 자리는 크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 두 번째는 세럼 코인입니다. 솔라나 기반의 거래소이며 지금 솔라나 기반의 모든 프로젝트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지금도 충분히 자리가 좋으며 9,000원도 나쁘지 않은 가격입니다. 이것도 역시 손절 라인은 짧게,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자리는 크게 먹을 수 있겠죠. 지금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시동을 걸었을 때 구매하셔도 늦지 않으실 겁니다. 제가 소개시켜드린 두 코인 눈여겨보시면서 아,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준비된 상태로 진입하는 것이 갑자기 왜 이렇게 올랐어? 하면서 급등할 때 올라타는 것보단 훨씬 낫습니다. 지금까지 신규 진입하기 좋은 코인 두 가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양봉남이었습니다.